슬기로운 이 학년 생활. 진영금병초 이 학년 육 반.
등교하면 해야 할 일.
아침 시간에는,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려면,
친구를 돕고 싶다면,
받아쓰기를 잘하고 싶다면, 바르게 앉는 법.
선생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면,
시험을 잘 보는 비법.
자리를 깨끗이 유지하려면,
이 학년이 될 일 학년 동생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글씨 예쁘게 쓰는 법. 먹기 싫은 반찬을 먹는 방법.
준비물을 깜빡했을 때는,
수업 준비.
급식소나 강당으로 이동할 때, 등교할 때,
도서관에서는,
준연기 잘하는 법.
친구를 웃기게 하는 법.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으려면,
급식소에서는,
반에서 규칙 잘 지키는 법.
점심시간에 이런 놀이를 추천해.
쉬는 시간에는,
방과 후에는,
사물함 정리하는 법. 자기소개.
점심시간에는,
선생님께서 안 계실 때는,
강당에서는,
뛰지 않으려면,
쉬는 시간에 이런 놀이를 추천해.
활동지나 만들기를 다 못했을 때,
친구 사귀기.
현장 체험 학습.
운동장에서는,
이 학년 때는 이런 걸 배워.
방학 숙제 잊지 않으려면,
준비물을 잘 챙기려면,
청소를 깨끗이 하려면, 발표를 할 때,
학교에서 다른 선생님이나 어른을 만나면,
수학을 잘하는 비법.
고운 말을 사용하려면,
점심시간에 시간 맞춰 전화 오는 법.
슬기로운 이 학년 생활. 진영금병초 이 학년 육 반.